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너틴입니다. 네, 제가 이름을 바꿨잖아요. 그거는 그 닉네임은 바로 마그TV고요. 그리고 오늘이 3일절이에요. 그래서 일단 유관순 누나인가 언니인가 일단 성별은 다 볼 수, 성별인 시청자 여러분들이 다 다르니까 일단 이걸로 할게요. 전 남자니까 누나라고 부를게요. 어쨌든 유관순 누나가 이제 우리를 막 우리나라를 빛내다가 돌아가셨잖아요. 아쉽게 감옥에서 나쁜 일본들이. 그래서 3일절이어서 제가 이 네이버에서 찾은 유관순 누나 얼굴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영상을 찍습니다. 네. 댓글에 제가 앞으로 마그TV를 쓸 거잖아요. 닉네임을 그 자체를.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근데 마그TV라는 닉네임을 쓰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저도 뭔가 좀 마그TV가 할 게 없어가지고 마그TV로 한 거예요. 네. 싫으시면, 제가 마그TV 하는 거 싫으시면 닉네임을 좀 만들어서 댓글에 좀 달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. 3일절 축하. 네, 그럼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요즘에 제가 게임을 잘 못하고, 게임을 잘 못해가지고, 이거밖에 못 찍네요. 다음은 마인크래프트 상황극이 아닌, 다음엔 건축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건축 뭐냐면 제가 관전자를 하고 유디님이 건축을 다 하시는 걸 제가 이렇게 손을 숨겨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이제 안녕. 네, 다음에 봐요. 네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. 네, 그럼 안녕. 보기로 죄송합니다. 보기로는 보겸님 거죠. 그냥 안녕할게요. 안녕.